이사할 때 복을 부르는 물건들.
한국의 정서를 담은 이야기. 먼저 이사할 때 주의해야 할 점 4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1. 이사 날짜와 시간 조정. 이사 날짜와 시간을 신중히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이사하는 날짜는 한 달의 초하루나 중순, 월말을 피하고 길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사 시간은 가급적 오전에 진행하는 것이 좋다고 여겨지며 오후나 저녁 시간에 이사를 시작하는 것을 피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이를 통해 좋은 운을 빌고 집안의 기운이 원활하게 흐를 수 있도록 합니다. 예시. 이사 전 음력 달력을 참고하여 길일을 선택하고 주변 이웃들에게 미리 통지하여 협조를 요청하는 것이 좋습니다. 2. 이사 전 집의 청소와 소독. 새 집에 입주하기 전에 철저히 청소와 소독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전 세입자가 남긴 흔적이나 기운이 남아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를 깨끗하게 청소하고 소독하여 새로운 집의 기운을 새롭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먼지나 곰팡이, 세균 등을 제거하여 건강한 생활 환경을 조성해야 합니다. 예시. 집안 구석구석을 꼼꼼히 청소하고 주방과 화장실 등 자주 사용하는 공간은 특히 신경 써서 청소하고 소독합니다. 3. 이사 후 계약 관련 사항 점검. 이사 후에는 계약서 및 집주인과의 약속 사항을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기, 가스, 수도와 같은 공공요금 관련 사항이나 집의 유지보수와 관련된 문제를 사전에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집주인과 연락을 통해 문제를 해결해야 합니다. 또한 이사 전후로 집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여 손상된 부분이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시. 이사 후 계약서에 명시된 사항과 실제 집 상태를 비교하고 필요한 수리나 유지보수 요청을 집주인에게 전달합니다. 4. 이웃과의 관계 설정. 이사 후에는 이웃들과의 관계를 잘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웃과의 좋은 관계가 중요시되며 이사 후 바로 인사를 드리고 간단한 선물이나 음식을 나누는 것이 예의입니다. 이를 통해 좋은 이웃 관계를 형성하고 새로운 환경에서의 적응을 원활하게 할 수 있습니다. 예시. 이사 당일이나 다음 날 이웃들에게 인사드리며 작은 선물이나 음식을 나누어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이사라는 큰 변화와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만큼 위의 주의사항들을 잘 지키며 준비하면 더욱 원활하고 긍정적인 이사 과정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도입과 전개. 봄바람이 불어오는 어느 날 작은 마을에 이사 온 가족이 있었다. 이들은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시골에 새로 집을 장만한 가족으로 모두가 새로운 시작에 가슴이 두근거리고 있었다.
이날 가족의 집안일을 돕기 위해 이웃들이 모였다. 이사날에는 정성껏 준비된 선물과 함께 집안의 기운을 좋게 하기 위한 특별한 물건들도 함께 가져왔다. 우리는 이사할 때 특정 물건들이 행운과 복을 가져다 준다고 믿는다. 이 가족도 그 믿음을 따르며 중요한 물건들을 챙겨왔다. 그 물건들은 단순한 소품이 아닌 그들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칠 중요한 요소들이었다. 첫 번째로 가족이 가져온 것은 이불이었다. 이불이야말로 새 집에서의 편안한 잠자리를 보장해주지라고 조부모님은 말씀하셨다. 이불이 단순한 침구가 아닌 안정과 행복을 의미하는 중요한 물건으로 여겨진다. 이불을 가져오는 것은 새로운 집에서도 편안하고 평화로운 삶을 누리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은 것이다. 조부모님은 이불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예전에 우리 집안에서 이사갈 때마다 이불을 꼭 챙겼단다. 그 덕분에 우리 가족은 항상 건강하고 행복했지. 이불이 새로운 집에 안착하면 집안의 모든 사람들에게 편안함과 따뜻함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믿었다. 두 번째로, 가족이 가져온 것은 밥솥이었다. 밥솥은 가족의 풍요로운 식사를 상징하는 거야 라고 어머니는 강조하셨다. 밥솥은 단순한 주방용품이 아니라 가족의 행복과 번영을 뜻하는 중요한 물건으로 여겨진다. 밥솥을 새 집으로 가져가면 집안의 모든 식사가 맛있고 풍성하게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있다. 아버지께서는 밥솥의 중요성에 대해 말했다. 우리 부모님께서도 항상 밥솥을 챙기셨단다. 좋은 식사는 좋은 건강을 가져오고 건강한 가정은 행복한 가정을 만든다고 믿었지. 이렇게 밥솥은 가족의 행복과 식복을 지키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신념을 담고 있었다. 세 번째로, 가져온 것은 가족사진이었다. 가족사진은 단순한 사진이 아닌 가족의 화합과 결속을 상징하는 중요한 물건으로 여겨진다. 가족사진을 새 집으로 가져오면 가족이 항상 화목하고 서로를 지지할 수 있는 힘을 가지게 된다고 아버지는 설명하셨다. 가족의 모든 이들이 함께 찍은 사진을 방 안에 걸어놓으면 집안의 분위기가 더 따뜻하고 평화로워진다고 믿었다. 그 사진 속에서 웃고 있는 가족들의 모습은 새로운 집에서도 서로의 힘이 되고 모든 일이 잘 풀리기를 바라는 마음을 담고 있다. 네 번째로, 가져온 것은 소금이었다. 소금은 나쁜 기운을 막고 행운을 불러온다고 해 라고 이웃 어른이 말씀하셨다. 소금은 한국의 전통에서 불행과 악운을 쫓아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 새로운 집에 소금을 뿌리면 집안의 나쁜 기운을 제거하고 행복과 번영을 가져온다고 믿는다. 가족들은 이사 첫날 아침 집 구석구석에 소금을 뿌렸다. 이웃들은 그 모습을 보고 웃으며 축복의 인사를 건넸다.
새로운 집에서도 항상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래 라며 축하의 말을 전했다. 소금의 풍부한 의미는 집안의 평안을 지키는데 큰 역할을 한다고 믿었다. 다섯 번째로 가족이 챙긴 것은 새로운 주방용품 세트였다. 새 주방용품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해 라고 어머니는 설명하셨다. 새로운 주방용품은 새 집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상징하며 집안의 기운을 좋게 하는 역할을 한다. 주방용품 세트가 새로운 집에 있으면 가정의 식사는 더욱 맛있고 즐거운 시간이 될 것이라고 믿는다. 어머니는 예전에 이사를 할 때마다 항상 새로운 주방용품을 가져왔던 기억을 떠올렸다. 새 주방용품이 있으면 요리할 때마다 새로워진 기분이 들었지. 음식도 더 맛있어지고 가족들이 함께하는 시간이 즐거워졌단다. 이렇게 새로운 주방용품은 가족의 행복과 기운을 높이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믿음이 담겨 있었다. 마지막으로 가족이 가져온 것은 금전수돈나무였다. 금전수는 재물을 불러오는 식물이라고 해 라고 조부모님은 말씀하셨다. 금전수는 재물운을 상징하는 식물로 집안의 부와 번영을 가져다 준다고 여겨진다. 한국의 전통에서는 금전수를 집에 두면 재물이 모이고 집안의 재정 상황이 좋아진다고 믿는다. 가족은 금전수를 집의 정중앙에 두었다. 금전수가 자라는 모습은 가족에게 행운과 부를 상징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이다. 조부모님은 예전에 우리 집에서도 금전수를 키웠었는데 그 덕분에 사업이 잘 되고 가정이 더욱 안정적이었단다라고 회상하며 금전수의 중요성을 강조하셨다. 결론. 이제 새로운 집의 모든 물건들이 제자리를 잡았다. 이불이 침대에 깔리고 밥솥은 주방에 자리 잡았으며 가족사진은 거실벽에 걸려 있었다. 소금은 집안의 구석구석에 뿌려졌고 새로운 주방용품 세트는 조리대 위에 놓여 있었다. 금전수는 집의 중앙에 놓여 새로운 시작의 상징처럼 보였다. 이사한 가족은 이렇게 준비한 물건들을 보며 마음속으로 가득한 기대와 희망을 품었다. 한국의 전통과 믿음에 따라 이 물건들이 그들의 새로운 집에서 복과 행운을 가져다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었다. 이 물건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가족의 행복과 번영을 기원하는 소중한 상징들이었다. 이사와 함께 시작된 새로운 삶의 여정에서 이 물건들이 가져올 긍정적인 에너지와 행복을 기대하며 가족들은 한마음으로 새로운 집에서의 삶을 시작했다. 그들은 전통과 정서를 담은 물건들이 가져다줄 행복한 미래를 꿈꾸며 오늘도 서로를 돕고 지지하며 새로운 시작을 향해 나아갔다. 이처럼 이사할 때 가져가는 물건들은 단순한 소품이 아니라 그 집과 가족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요소로 여겨진다.
이 물건들이 집안의 기운을 더하고 행복과 번영을 가져다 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는 만큼 그들의 새 집은 앞으로도 따뜻하고 풍요로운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